십일 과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 들어봅시다.
진숙 선배님, 한국의 역사가 무려 오천 년쯤 되었다던데 그걸 어떻게 믿지요? 그런 걸 구체적으로 알만한 역사적인 자료가 있을까요?
물론이지. 빅토르, 오늘은 내가 한 수 가르쳐 줄 테니까 귀 씻고 잘 들어봐. 한국의 단군 신화를 읽어보면 한민족의 기원뿐만 아니라 최초의 민족국가였던 고조선에 대한 단서를 찾을 수 있어.
신화라고요? 신화의 내용은 황당한 얘기가 많은데 역사적인 자료로 신뢰할 수 있습니까?
에구, 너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구나. 신화를 연구하는 학자들에 따르면 신화란 믿을 수 없는 옛날 얘기가 아니라 살아있는 진실이며 역사라고 했어. 물론 황당한 얘기도 있지만 신화 덕분에 고대 역사를 더 잘 알 수 있다는 얘기지.
그렇다면 단군 신화는 어떤 내용이지요?
단군 신화는 고조선을 건국한 영웅 단군의 이야기야. 하늘나라에서 살던 환웅이 인간 세계에 내려와서 다스렸는데 이때 곰과 호랑이가 사람이 되기를 원했대. 그래서 환웅이 쑥과 마늘만 먹고 어두운 굴 속에서 백 일 동안 지내라고 했는데 호랑이는 성격이 급해서 견디지 못한 나머지 굴 밖으로 뛰쳐나갔어. 끝까지 잘 참았던 곰만 예쁜 웅녀로 변해서 환웅과 결혼을 하여 단군을 낳았대.